안녕하십니까, 리텍코리아의 황인수입니다. 황박사로 할까요? 오늘은 레이에 대해서 시승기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레이의 시동 켠 상태입니다. 그리고 좌측에 있는 레버를 통해서 불빛을 켜주시면 되는데, 우선 off 상태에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미등을 켜시게 되면 여기에 이제 녹색으로 표시가 될 거고, 이제 전조등을 켰을 때는 여기서 이렇게 올려주시면 전조등을 켤 수 있고요. 그리고 레버를 차 엔진 쪽으로 밀어주시면 이제 상향등이 되게 되는데, 이렇게 표시창에는 파란색으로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향등은 말하자면 불빛이 밑에 쪽에 있다가 했을 때 조금 더 위에 각도가 바뀌어서 좀 더 멀리 불빛이 비칠 수 있습니다. 와이퍼는 오른쪽에 있는 이 버튼들을 이용하면 되는데, 위로 그냥 살짝 올렸을 때는 이제 와이퍼가 한번 이렇게 작동을 하는 거고, 와이퍼를 안쪽으로 당겨 줬을 때 그때는 이제 워셔액과 같이 한 번씩 이제 작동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와이퍼 속도 조절은 이런 식으로 여기를 통해서 해주시면 되는 거고, 이건 뒤에 리어 와이퍼를 킬 때 ON으로 돌려주시면 이제 리어의 와이퍼가 움직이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끄실 때 돌려서 눌러주시면 되고, 미러 등 소개. 또 레이는 이렇게 노란색 빛깔의 이제 실내 등이 들어가 있는데, 이게 문이 열렸을 때 켜지게 하려면 이 도어 버튼을 눌러서 이제 켜주시면 문을 닫으면 불빛이 꺼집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그냥 켜시고 싶을 때 눌러서 눌러서 켜주시면 되고요. 이걸 켜둔 상태에서 문을 닫고 내리면 방전이 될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수납 공간에 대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레이는 기본적으로 이 보조석 앞쪽에 수납 공간이 있고, 그리고 기어 박스 밑에, 그리고 이렇게 음료수 꼽는 통이 있고, 이렇게 운전석 쪽에 보게 되면 이게 음료수 꽂는 통이 보이죠? 이쪽에는 뭐 자잘한 동전 같은 거, 그리고 보조석 수납함 열어서 이제 수납해 주시면 되는데, 뭐 일반 취급 설명서 같은 게 들어 있습니다. 레이는 라디오가 이렇게 달려 있는데, 라디오, 뭐 미디어 이런 거는 뭐 폰이나 aux 버튼, AUX로 이제 연결해서 하면 되는 거고, 이 버튼을 한번 눌러 주시면 라디오가 이제 작동을 해요. 이걸로 이제 찾아주시면 되는 거고, 뭐 91.9, 네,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는 거고, 뭐 나중에 뭐 FM이나 이런 거 바꾸실 때는 뭐 이런 메뉴들이나 뭐 이런 것들을 사용해 주시면 되는 거고, 미디어 버튼은 이제 뭐 이거는 지금 블루투스가 연결돼 있는 건 아니라서 aux 버튼 같은 거를 이용해 가지고 여기 aux 여기다가 3.5 파이 요거를 휴대폰이랑 연결하면 휴대폰에 있는 음악을 들을 수 있고요. 또 요거는 아이팟, 아이폰에 연결되는 걸로 보이고 USB도 가능하고, 시거츠 요새 뭐 담배 피는 분들이 없어서 본체는 안 달려 있고 그냥 이제 전원용으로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레이는 이제 이 기어가 이렇게 보통 자동차가 이쪽이 위치해 있다면 이제 레이는 특이하게 이쪽에 이제 <clears throat> 위치를 하고 있어요. 이게 뭐 장점이 될 수도 있고 단점이 될 수도 있겠지만, 좀 쓰다 보면 편합니다. 일반적으로 이렇게 P, R, N, D 그리고 이렇게 수동으로 기어를 올리고 할 수 있는데, 이런 거 뭐 엔진 브레이크나 이런 걸 다 사용할 때 사용해 주시면 되고, 오토 에어컨이 아니라서 <clears throat> 일반적으로 이렇게 매뉴얼 에어컨 공조기가 달려가 있는데, 키실 때는 요거를 이제 처음 이용해 주시면 되는데, 여기에 이제 빨간 버튼 보이시나요? 요걸로 이제 빨간색은 따뜻한 거, 파란색은 찬바람 해주시고, 요거는 이제 <clears throat> 이쪽으로 하면 이제 이쪽 위에 쪽으로만 바람이 나오고, 요 버튼 해주면 요쪽이랑 또 이제 발 밑으로도 이제 바람이 나옵니다. 이쪽으로 하면 발 밑으로만 이제 바람이 나오게, 그리고 이거는 발 밑에랑 앞에 안개가 쳤을 때 습기 제거해주는 그쪽. 그래 이게 이제 장마철이나 이럴 때 습기 제거할 때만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보통 여기다 냅두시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에어컨 켤 때는 찬바람에 두시고 에어컨을 눌러 주신 다음에, 이걸 켜고 에어컨을 누르면 에어컨이 작동을 하는데, 오늘은 겨울이니까 에어컨은 끄고, 참 따뜻한 바람을 틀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사이드 미러에 이제 열선을
바보 같은 놈 같은.
레이는 이제 동급 차종에 비해서 뒷자리가 좀 넓은 게 특징일 수 있습니다. 성인 남성 기준으로 한 3개 정도, 제가 한 175 정도 되는데 충분합니다. 3개 정도의 주먹이 들어가고 편안하게 앉았을 때, 그다음에 이제 헤드룸도 충분하게 여유가 있는 편. 위에도 한번 찍어주세요. 헤드룸이.
액션.
그리고 이 레이는 오른쪽 뒷좌석은 슬라이딩 타입으로 열릴 수 있어서 공간감이 괜찮아요. 그래서 짐이 많거나 했을 때 이런 식으로 이제 짐을 넣을 수 있겠죠. 일반 차량과는 다르게 레이는 이쪽에 안전벨트가 있어요. 아무래도 여기 필러가 들어가 있지 않다 보니까 좌석에 이렇게 안전벨트가 있다는 거. 그래서 그 점 좀 참고해 주시면 되고, 이렇게 했을 때 뒷좌석에 폴딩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뒷좌석 폴딩을 해보는데 저도 이제 좀 찾아 헤맸던 게, 이게 보통 일반적으로 이제 폴딩이 보통 여기 버튼이 있거나 이런데, 이거는 이거를 좀 당긴 상태에서 밀어주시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폴딩이 돼서 짐 같은 걸 수납하실 때 평평하게 해주시면 되는 거고, 레이는 기본적으로 이쪽으로 좀 지워주세요. 이 밑에 보시면 이제 키트가 있는데 지금은 꺼내 놓은 상태입니다. 이런 거 해가지고 이걸 이제 체결한 다음에 타이어 이제 뭐 공기압이 좀 낮아졌거나 TPMS 경고등이 뜨면 이걸로 이제 <clears throat> 해주시면 됩니다. 이쪽에서 찍어주시면 우리가 사이드 미러를 자기 몸에 맞춰서 이제 조정을 해줘야 되는데, 여기 있는 버튼을 이거를 왼쪽에 두면 왼쪽 거를 조정하겠다. 그래서 움직여주면 움직이게 됩니다. 이것도 찍어주세요. 위로 하게 되면 밀면, 오른쪽 거를 하고 싶으면 또 이걸로 조정하면 되고, 중간에 두면 이제 기본적인 상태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제 보통 잠김, 열림, 잠김 이런 버튼이 여기 있고, 요걸 누르게 되면 운전석 말고는 다른 곳에서는 이제 윈도우 시트를 창문을 조절할 수 없는 버튼, 강제할 수 있죠. 이걸 풀어 두시면 뒷좌석이나 보조석에 앉은 사람도 창문을 열 수 있어요. 엉따도 없는 깡통 모델.
그리고 주유구도 한번 찍어볼까요? 주유구 열린 버튼은 레이는 왼쪽 밑에 있으니까 확인해 주시고요. 이거를 싹 올리면은 이렇게 열리게 되고, 열 때는 이렇게 한번 이렇게 돌려서, 걸 데 없으니까 여기다 걸어주시면 돼요. 네, 여기 걸어주시고 셀프 주유하실 때도 넣고 당겨 주시면 되고, 닫을 때는 닫은 다음에 마지막에 이런 소리가 날 정도로 해주시면 됩니다.